안녕하세요. 지구촌교회 대학지구 반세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6월 2일 화요일인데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고 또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지혜와 명철함이 오늘 말씀 속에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17절의 말씀 같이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저마다의 말그릇이 존재한대요. 말을 하는 그릇 말이죠. 어떤 사람은 항아리처럼 큰 그릇을 갖고 있어서 항아리에 넘치지 않는 말로 사람들에게 유익과 또 힘을 주고요. 어떤 사람은 그 말그릇이 아주 작은 종지와 같아서 말이 자꾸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에게 상처도 주고 또 아픔도 주고 때로는 공격적인 말로의 그런 어려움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각자 가진 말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말의 수준이 달라지고 또 관계의 깊이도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말그릇 저자 김윤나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김윤나 씨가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를 했어요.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질문 속에 사람의 말은 배운 대로 되지 않는데요. 대신 배인 대로 된대요. 워드플레이를 한 건데요. 누군가 무엇을 통해서 어떤 교육을 학습을 통해서 배워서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마음에 배인 대로 말은 만들어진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떻게 배인가, 우리가 어떻게 마음에 채웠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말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말의 그릇은 어떠세요? 우리의 몸에는 어떤 말이 배어 있을까요? 어떤 마음이 배어서 어떤 말로 나오는 것일까요? 우리는 고린도전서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교회에 관한 이야기예요. 교회. 그리고 고린도전서 안에 이어지는 많은 교회 에피소드를 특별히 어려운 점들이 많이 드러났고 그 어려운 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교회 교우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 그 교회에 관한 많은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이야기예요. 고린도 교회나 그리고 우리 자신이나 이런 문제들 속에서 자유하지 못하다는 거죠. 오늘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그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했던 이야기는 우리도 한번 귀담아서 들어보아야 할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교회 안에, 고린도 교회 안에 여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나뉘어졌어요. 분쟁이 이루어졌어요. 분열이 됐어요. 10절에 보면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무엇을 권면할까요? 모두 같은 말을 하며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도록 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십시오.
그들이 서로 다른 말, 서로 다른 마음, 서로 다른 생각, 그것이 분열을 일으켰어요. 아까 그랬죠. 어떤 것이 내 마음에 배이는가에 따라 우리의 말이 달라진다고요. 맞아요. 다른 마음은, 다른 생각은 다른 말이 되고 그 다른 말은 결국 그 공동체에 서로 다른 모습으로 분열되기 시작합니다. 분쟁이 일어났어요. 어떤 다름이었는가? 12절에 보니까 여러분은 저마다 말하기를 나는 바울 편이다. 나는 아볼로 편이다. 나는 게바 편이다. 게바는 베드로죠. 나는 그리스도 편이다. 어떤 사람은 사도 바울 편, 어떤 사람은 아볼로 편, 어떤 사람은 베드로 편, 나는 그쪽도 아니고 나는 예수님 편, 이렇게 사람들이 분쟁이 일어났대요. 아볼로는요, 사도행전 18장에 등장하는 사람인데 알렉산드리아 출신이고 성경 지식이 아주 대단하고 수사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으로 소개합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 개척 멤버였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았던, 그래서 고린도 교회로 파송받은 어떤 평신도 사역자였어요. 뛰어난 지혜와 학식, 아주 명철한 지혜를 갖고 통솔력 있게 아마 리더십을 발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린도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열광적으로 환호를 받는 리더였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 바울파, 게바 있죠? 여러분, 바울은 누구예요? 예수님의 오른팔이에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확산되는 일에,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도하는 일에 아주 귀하게 쓰임받았던 사도죠. 예수님의 수제자이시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말씀을 받아서 내가 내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엄청난 칭찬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바로 베드로죠. 대부분 유대교에서 새롭게 그리스도를 만나는 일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가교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교회 공동체를 이루었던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베드로를 선망하고 따르는 것은 당연했겠죠. 그런데 이런 바울이나 아볼로에게 속하지 않고 또 이렇게 따로 우리의 공동체의 마음을 이룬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고린도 교회를 세운 사도 바울의 목회자의 어떤 그 리더십을 존중하고 우리 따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바울파 성도들이 있었어요. 또 이런 일단의 성도들은 아예 사도들의 가르침은 필요 없고 내가 개인적으로 예수님과 교제하고 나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하지, 이런 특별한 어떤 사람에게 속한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각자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신비적인 체험과 은사들을 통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로 말하면 소위 은사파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파라고 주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마음이 나눠졌어요.
근데요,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14절에 내가 여러분 중에 그리스보와 가이오밖에는 아무에게도 침례를 준 것이 없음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푸지 않은 것이 감사하대요. 15절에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고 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스데바나 가족에게도 침례를 주었습니다마는 그 밖에는 다른 누구에게 침례를 주었는지 나는 알 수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많은 사람들에게 침례를 주지 않았던 것이 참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리스도께서는 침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17절에 말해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지 않았다는 것이 제게 도리어 감사한 건 혹시 저한테 침례를 받았다고 해서 저를 특별한 사람으로 취급하거나 저를 막 따라야 되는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것이 감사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아볼로나 바울이나 게바나 혹은 나는 여기도 저기도 속하지 않았다고 은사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그리스도파나 어느 누구에게 이렇게 국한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17절이에요. 나를 침례를 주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이 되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말이 나누어졌는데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것은 나의 어떤 말의 지혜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능력, 십자가에 그 새겨진 스티그마, 그 흔적, 그것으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어떤 학식, 헬라 철학, 유대교의 율법, 이 풍성한 것으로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통해서 경험했던 이 복음의 진리가 온전히 증거되는 일에 우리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아름다운 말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복음의 내용, 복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나눠진 것을 하나로 만드는 것은 서로 다른 생각, 서로 다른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인데 서로 다른 생각과 서로 다른 마음을 어떻게 하나로 모을까요? 네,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에서는 복음의 본질을 예수님 사랑, 예수님 자랑이라고 우리 최성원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잘 정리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자랑하는 것. 네, 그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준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또 만나게 되겠죠. 많은 사람들과 생각을 나눌 것이고 또 의견들을 나누는 하루를 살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살아가는 오늘의 하루의 삶 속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우리의 정신의 그 메인 흐르는 흐름의 중심은 뭐냐? 예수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을 기억하고 상대를 대하고, 또 예수님을 내가 자랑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 우리 마음속에 고민하고 오늘의 하루를 설계한다면 이 하루가 결코 우리에게 아쉽고 또 후회되는 하루가 아니라 소중한 하루, 값진 하루, 아름다운 하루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나눠졌을 때, 야, 사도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마음이 모아지는 구심점 역할을 감당했잖아요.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누군가 서로 생각이 다를 때 저와 여러분이 그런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열이 아니라 분쟁이 아니라 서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